저 돌아왔습니다. 저 타니까 좋은 게 털이 진짜 많은데 새까매서 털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어, 어디 거지 어디 거지 아 여기다. 아 우유 우유 그 립오일 프라에서 후기가 제일 좋은 걸로 샀는데 진짜 좋아요. 원래 립오일 입술에 이렇게 이렇게 입술 쪽 따라서 뭐 막 막 막 그런 게 생기는데 그거 하나도 없어요. 그 대신 단점은 제가 이거를 사가지고 겨울에 샀거든요. 겨울에 사서 샀으니까 신나서 이걸 바르고 이월에 스키를 타러 갔어요. 나름 나는 예쁘게 꾸미고 스키를 탔으니까 이제 셀피를 한번 찍어보자 하고 카메라 딱 켰는데 입술이 하얀색인 거예요. 오일이니까 차가운 곳에 가면은 하얗게 변한다는 그걸 까먹고 <laughs> 음, 립밤 같은 느낌이에요. 그 토퍼징 선생님이 이 가위 추천해줘. 에이알에스의 가위인데 이게 입 조그만한데 이게 그렇게 잘 들어요. Made in Japan. 역시 일본 거라서 그런가? 인사를 다시 해야 되나? 다시 찍까? 안녕하세요, 아련입니다. 저는 프랑스 유학 중인 학생이고 오늘은 어떤 학교를 원서 접수를 했었는지, 어떤 학교들이 텍스타일 디자인 학과들을 가지고 있는지 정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타일 디자인 학과로 유명한 학교들이 엔사드, 엔씨, 디페레, 리옹 보자르, 그리고 앙제 보자르가 있습니다. 프랑스에는 그 학교에 대해 알 수 있는 그 기간이 있는데 PORTE OUVERTE이라고 오픈해가지고 학생들이 와서 그 학교에 대해 질문도 하고 뭐 구경도 하고 이런 시간인데, 저는 그 Porte Ouverte에 뒤페레랑 엔사드 두 군데를 갔거든요. 뒤페레 갔을 때 느낌은 패션으로 유명한 느낌의 학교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개성이 엄청 엄청 강했어요. 딱 들어갔는데 뭔가 기가 쫙쫙 빨렸어요. 하나같이 화려하고 하나같이 애들이 뭐 옷을 엄청 잘 부리고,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는데 다른 전공과보다는 음, 패션 쪽으로 뭔가 좀 치우쳐진 학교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두 번째로 엔사드를 갔는데 엔사드는 예술학교적인 느낌이 조금 적었어요. 물론 그 작업들이나 이런 게 개성이 강하고, 개성이 강하다는 게 뭔가 특별하다, 뭔가 크다, 화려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오물, 오밀조밀하게 그들의 세계를 형성하고 있다 라는 느낌이었어요. 디자인 학교답게 세계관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학과도 정말 많았고 학생들도 진짜 친절했어요.
손꼽히는 학교니까 그 좋을 수밖에 없겠죠. 좋은, 좋은 데는 이유가 있고 학생 작품 퀄리티가 높은 데에도 이유가 있, 있기 때문에 갔을 때 정말 어, 이런 곳에서 나는 공부를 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다. 엔사드 학교가 제일 먼저 신청 기간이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리옹, 앙제, 디페레였어요. 디페레는 심지어 석사로 지원했어요. 디페레는 원래 지원 안 하려고 했는데 엔사드 떨어지고 나니까 멘탈이 탈탈 털려가지고 넣을 수 있는 데는 다 넣자. 무튼 엔사드와 디페레 학교를 Porte ouverte 방문, 방문했을 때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보자르는 어딘지를 말, 잘 모르고 사실 넣었어요. 텍스타일 디자인 학과가 있다는 것을 듣고 디페레랑 엔사드 둘 다 학교 내에 그 기구가 있었거든요. 직물을 짜는 기계 있잖아요. 그 기계가 나는 너무 배우고 싶었기 때문에 그 기계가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면접 준비를 하는 와중에는 그런 직물 짜는 기계가 없다. 그리고 서로 패턴을 짜서 프린팅하는 수업 중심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교다 라는 걸 알게 되었고요. 뭐 만약에 내가 개인적으로 매뉴얼적인 작업을 하고 싶으면은 개인이 직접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는 것 같았어요. 뭐 제가 들어가 봐야 이제 자세한 거를 알려드릴 수 있겠지만 무튼 다른 점은 그거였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디페레나 엔사드는 디자인 학교고 보자르는 예술 학교잖아요. 예술 학교에서 디자인을 배운다는 것이 좀 더 선생님 발굴? 뭐 한국식 마인드인가? 그 학교를 지원할 때 그런 점을 어필했었어요. 어, 한국에서 나는 원래부터 직물에 대해 관심이 되게 많았고 직물을 사용해서 작업을 했었다. 그래서 직물을 한번 전문적으로 배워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전공을 선택했고, 그리고 원래 가르침에 대한 목적 또한 있어서 나는 이것을 배워서 가르침도 진행하고 나의 미래에 어, 브랜드를 개설할 때 페인팅인 부분과 직물적인 부분을 조합해서 강점 있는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 그 브랜드를 설명할 때는 물론 정해진 건 아니지만 집에 관련 직물 디자인을 하고 싶다라는 설명을 집어넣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더 뚜렷하게 교수님들에게 받아들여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했던 것 중에 실수가 하나 있다면은 그걸 준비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초반에 푸잘사에서 컨택을 하게 된 그 선생님이 한 명 있거든요. 학교에 다니시는 분인데 그분을 만나서 초반에 어떤 식으로 내가 표현을 해야 하는지 대해서 갈피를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프랑스 학교를 준비할 때 이거 예쁘다, 저거 예쁘다, 이거 합쳐가지고 만든 다음에 의미를 붙여 넣어서 이제 설명을 하고 그렇게 작품을 해버린다면은 하는 와중에 이 말이 자꾸 바뀌는 거죠. 아까는 그랬는데 아, 이, 이번에도 다른 의미가 다 추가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조졌다.
조직이 되는 거죠. 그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내가 무슨 의도로, 무슨 생각으로, 어떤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재료를 사용하고 뭐 이런 거를 다 의미를 담아야 돼요. 의미를 담고 그 다음에 작품으로 만들면서 거기서 뭔가 풀리지 않는 게 있다면은 재료도 바꾸고 수를 줘야겠죠? 그 초점을 딱 잡고 나서 평면적인 작업밖에 없었기 때문에 입체적인 작업을 위주로 했고, 솔직히 말해서 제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한 사람이 한 것 같지가 않아요. 통괄성이 없는 것도 저는 제 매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나는 다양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다양한 시도를 하는 학생이라는 거를 말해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제가 아주 잘못된 선택을 했었던 게 작품을 만들고 그 만든 거에 대한 제목, 연도, 사이즈 적잖아요. 그 설명을 적어야 되는데 그 설명을 적는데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설명을 아무리 길게 적어봐야, 내가 설명을 아무리 좋게 적어봐야 수백만 명들의 포트폴리오를 있는 교수들이 과연 관심을 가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마음에 들면은 뭐 보겠지만은 이거 누가 다 읽겠어요. 이거를 보고 누가 다 열심히 봐. 그래서 저는 그냥 인스타처럼 샵을 달아가지고 샵 소주제 마냥 어, 예를 들어서 샵, 집, 샵, 사람이 사람에게 집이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무슨 말이지? 하면서 그림을 한 번 더 볼 수 있게끔, 작품을 한 번 더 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저는 나름의 마케팅을 한 거죠. 나름의 마케팅을 했는데 이게 역효과로 일어난 게 저는 제가 외국인인 걸 까먹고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해버린 거예요. 그거를 언제 깨달았냐면 보자르 면접을 볼 때 교수님께서 거의 마지막쯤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냐, 그래서 할 얘기 다 한 것 같아서 어, 없, 없는데 그 교수님께서 또 프랑스어 글을 못 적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얘기지? 하고 바로 일 초 만에 방, 방, 물론 난 외국인이기 때문에 프랑스어를 잘 적지는 못한다. 프랑스어로 글을 적는 걸 잘 적지는 못한다. 하지만 난 글 적는 걸 좋아하고 뭐 즐긴다 얘기하니까 이제 그 교수님이 이제 말을 거의 절반 정도만 듣고 그냥 음 하면서 뭐 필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아마 제가 그 포트폴리오에 설명을 적지 않았던 게 그분들에게는 못 적어서 안 적은 거구나. 그렇게, 그렇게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근데 글을 쓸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 추천하는 게 글은 간결하지만 정확하게 길지 않게 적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거를 적었으면은 음, 엔사트에 붙었을 수 있었을까요?
아, 그리고 제가 정리하는 걸 되게 못해요. 여러 친구들한테 그 포트폴리오 완성됐을 쯤에 보내가지고 아, 나 컨펌 좀 해줘. 사람한테 되게 물어보고 그중에서 내가 아, 이거는 하면 좋겠다 싶었던 거를 반영해가지고 많이 고쳤어요. 포트폴리오 도와주셨던 선생님 분도 많이 도움받고, 그리고 푸잘사에서 엔사드 재학생이신 한 분 이틀 남겨두고 컨택을 해서 포트폴리오 정리 문의를 했었어요. 그 적어도 한 달은 남기고 그분이랑 뭔가 좀 정리를 했어야지 나도 안정감 있게 뭔가 완료할 수 있었을 텐데, 아, 그분도 물어보긴 했어요. 왜 샵으로 선택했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면접으로 나를 불러들이기 위한 수단 같은 거다. 네. 그리고 잠시 추가적으로 얘기를 좀 더 하자면은 에는 패션 디자인과를 넣었어요. 가장 좋아했던 게 뭐지? 지금도 좋아하는 게 뭐지? 하면 저는 옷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돈이 없어도 백화점에 나가서 마음에 드는 옷을 입어봐요. 타지 생활 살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는 약간 예쁜 옷을 입어보고 비교해보고 어느 부분이 나랑 잘 맞고 이 옷은 어떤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장점이 발현되고 뭐 약간 이렇게 뭔가 나름의 아무것도 아니면서 신생 브랜드를 찾아다녀서 나가서 그냥 무조건 돌아다녀서 옷 입고 구제시간, 구제 마켓 가고 막 그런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 나는 왜 옷을 좋아하는데 한 번도 옷을 만들 생각을 안 해봤지? 왜 패션은 나랑 정말 하나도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지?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그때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아, 다 떨어지면 내년에 또 하지 뭐. 그냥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자. 내가 뭘 했을 때 더 경험치가 쌓이고 긍정적으로 다가올까. 그래서 저는 할 남기고 패디과 지원해야겠다. 프랑스에서 알게 된 패션 학교 졸업을 한 언니가 그때 또 프리했어가지고 아, 나를 좀 가르쳐달라. 그 언니랑 한 달 동안 옷을 준비했었어요. 결론은 떨어졌어요. 패션 디자인 학과를 전공한 것도 아니고 감도 없는 상태에서 한 달을 투자해서 갈아서 옷을 두 벌을 만들고 어, 뭐 나가서 사진을 찍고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멋진 도전이고 어, 희망감이 가득 찼긴 했지만 아무래 어, 비대칭 뭐지? <laughs> 원래 공부를 했던 친구들과 비슷한 전공을 했던 아이들에 비해서는 저는 턱없이 부족한 된 리옹 보자르 가가지고 스타일을 배워서 하면은 이제 플러스가 될 수 있게끔 그러면 됐고, 디플롬도 두 개 생기고, 프랑스는 학사가 삼 년, 석사가 이 년 들어가니까 이제 리옹에서 이 년 보내면서 여러 가지 도전해보고 한 일 년 뒤에는 정확하게 어떤 쪽으로 갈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이렇게 정신없이 주저리 주저리 많이 떨기는 했지만 체계적으로 말하는 연습은 원래 체계적인 사람이 아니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